이제 새해 첫날, 새해 첫날이 아니구나. 설날 있는 주 월요일, 시즌 일 넷째 주 월요일 할 거고요. 드디어 떴습니다. 이벤트가 떴고요. 얘가 보시면은 공운 점수를 드디어 줍니다. 얘는 주는데 얘는 안 줘요. 얘는 없어. 그러니까 열심히 얘를 족쳐서 공운 점수를 확보를 하세요. 엄청 중요합니다. 엄청 중요하시고, 시작하면은 일단 레이더부터 조집니다. 레이더. 레이더 최소 열한 개 까놓고 시작을 하세요. 시작하시고, 이거 같은 경우에 탑승을 하면요, 탑승자는 자원밖에 안 줘요. 자원밖에 안 주는데, 근데 집결자는 공운 점수 주고요. 공운 점수도 주고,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연맹 선물 있잖아요. 선물. 선물에 보면은 메이슨의 선물 어쩌고저쩌고 있죠. 이게 다 저거 잡은 거거든요. 요거를 열다 보면은 어... 왜 안 주지? 메이슨의 전리품 저기 있나? 잠깐만요. 네, 여기 보시면은 연맹 공운 랜덤으로 줍니다. 그러니까 연맹원들이 잡아도 공운 점수를 드디어 먹을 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짜잘하게 계속 줍니다. 최대 이천오백까지. 그래서 최대한 많이 잡고 잡으라고 닥달을 하세요. 공운 점수 모자라 지금 연맹상점 쇼핑을 못 하시잖아. 아, 보물. 보물 주세요. 아무튼 저게 지금 연맹 공운이 없어가지고 다들 못 먹고 난리거든요. 그러니까 저거를 꼭 열심히 참석을 하세요. 참석을 하시고 저게 이틀 정도 진행이 될 겁니다. 먹었어! 드디어 먹었습니다. 아, 힘들었다. 드디어 먹었군요. 와, 영상 찍고 처음 먹어봤습니다. 어쨌든 저거를 이 일간 진행이 되니까 꼭 여기 발견에 들어가셔서 레벨은 자기 본진, 본진 레벨로 세팅하시면 되겠습니다. 세팅하시면 되겠고, 오늘 일단은 트럭부터 발송을 할게요. 트럭을 발송을 하고, 트럭 발송. 그 다음에 트럭 탑승하는 거랑 트럭 터는 거 관련돼서는 이따가 오후에 트럭들이, 열차가 한창 많을 때 그때 영상을 한 편 더 새로 찍을 겁니다. 새로 찍을 거고, 일단은 계약서 주고 탑승, 그리고 은미를 보내고요. 오늘 반짝이 데이구나.
반짝이 데이 은밀을 보내세요. 은밀 이거 보라색이랑 주황색 보상이 두 배 정도 차이가 나니까 어지간하면은 주황색을 보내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무과금도 마찬가지예요. 무과금도 솔직히 이거 자기 연맹이 저 아래쪽에 있는 핫바지 연맹 아니면은 이거 다 돌릴 정도 다이아 모이거든요. 솔직히 안 모이는 연맹에 있다면은 솔직히 말할게요. 상위 연맹 가세요. 상위 연맹 가는 게 무조건 맞습니다. 차이가 너무 많이 나. 극복할 수 없는 차이야. 극복할 수 없는 차이니까 꼭 가세요. 상위 연맹 가세요. 상위 연맹 가시고, 그리고 보자. 방랑자를 잡아야 되는데 기부할게요. 기부하고 다이아 기부까지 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 놓은 운영진에게 욕을 날리고 싶네요. 진짜. 방랑자 없습니까? 없군요. 그 다음 영법. 영법을 할 건데요. 자, 보시면은 열 시간 남았기 때문에 얘네들 같이 돌거든요. 얘네는 좀 이따 뽑고 생존자로 갈게요. 생존자는 그냥 하나 깔게요. 귀찮네. 그리고 이거 시즌 일 티켓 관련해서 이게 시즌 영에서 시즌 일 갈 때는 아예 없는 거라서 신경을 안 써도 되는데, 시즌 일이나 시즌 이에서 시즌 이나 쓰리, 쓰리 갈 때는 이거를 보통 육 주차 그때부터 모아놓고 갑니다. 그래서 시작하자마자 그 주 월요일날 다 몰아서 까는 상품인데, 그냥 넉넉 잡고 육 주차 하시면 되고, 아예 그냥 나는 다음 시즌에 몰빵을 하겠어 그러면은 그때 지금부터 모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상관없는데 굳이 굳이? 굳이라는 의견을 드리고 싶네요. 네, 굳이라는 의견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방랑자가 없군요. 방랑자가 없고, 자원 오늘 채굴 하시면 되고요. 채굴 하시면 되고, 드론 배틀 패스 이거 칠천오백 원 따로 있고 만 오천 원 따로 있죠. 삼만 원짜리 또 있잖아. 아, 이거 참. 일단 칠천오백 원짜리는 가성비가 나쁘지 않아. 어, 가성비가 만 프로 넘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데, 마, 삼만 원짜리는 평타 정도로 정리를 해드릴게. 그리고 시즌 패스 받고, 아, 이거 시즌 패스 이것도 리셋이구나. 에이 참, 이것들이 진짜 돈 쓰기 아주 별 지랄을 다 하는구만요. 그 다음에 오늘 건설자 새로 생기거든요. 사 주차 되면은 건설자가 생기는데, 건설자 연맹 이거는 약소 연맹용이고, 닦아놓고 얘기해서 일 등에서 사 등? 넉넉 잡고 사 등이고 일 등에서 삼 등이나 요 정도까지는 상관이 없는데, 그 외에 나머지 연맹들은 요거를 좀 생각을 해보셔야 돼. 이거는 따로 다시 찍을게. 다시 찍을게요. 다시 찍을 거고, 그 다음에 아, 설명 마저 할게요. 주간 패스 가성비 좋습니다. 어, 가성비. 왜냐면 하루에 체력 오십 하나랑 요거 가속권 육십 개씩 주거든요. 솔직히 가성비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고, 그 다음에 방랑자 없니? 없군. 그러면은 이제 오늘의 연대부터 설명할게요. 연대가 체력, 레이더, 영웅 레벨업, 드론, 칩 이거든요. 그러면은 봐봐요. 일단 체력은 지금 쓰고 있으니까 상관이 없어. 나도 일단은 체력을 좀 날릴게요. 걸어놓고 설명을 계속할게. 체력 쓰는 거는 문제가 안 되고, 브이아이피 같은 경우는 십이 렙 되기 전에는 다이아를 투자를 하셔야 된다. 십이 렙까지는 투자하는 게 좋고, 오늘 드론 들어가셔서 여기 다 투자하셔야 되고요. 투자하셔야 되고, 강화 시스템 들어가서 보물상자 싹 다 까세요. 싹 다 오픈을 하시고요. 오픈을 하시고 스킬칩 성급 강화 되는군요. 일단 이별을 다 찍는 게 일 차 목표예요. 이별, 이별, 이별. 얘네는 이별이니까 상관이 없고요. 그 다음에 보라색 같은 경우에는 얘네도 딱 더 이상 필요도 없고 딱 이별까지만 찍어주시면 돼요. 이별. 이별까지 찍어주시면 되고, 제작은 오래 걸리긴 하니까 좀 천천히 제작하시면 되고, 일괄 선택으로 날릴 건데, 어, 일단은 지금 미사일이랑 드론이 선택이 됐거든. 그 미사일이랑 비행기가 선택이 됐거든요. 근데 비행기는 내가 주황색을 가지고 있어서 날리면 되고요. 미사일은 아직 이게 삼백 레벨 안 됐잖아. 삼백 레벨 안 돼서 그냥 날리면 돼요. 날리면 되고, 탱크 같은 경우에는 저는 얘 가운데, 가운데 얘, 얘만 이별 만들고 나머지는 다 녹일 거라서, 나머지도 같이 녹여주면 됩니다. 일단은 레벨업을 위주로 하시는 게 맞고요. 다음 데이터를 날려주시고, 데이터가 없네. 연맹상점에서 드론 부품 다 사시고요. 스키칩 사시고, 경험치 카드도 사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명예상점은 드로, 도면만 사시면 되고, 여기 원정상점도 진도를 좀 빼신 분들은 이렇게 점수가 남을 수, 다 살 수 있어요. 다 싹 다 살 수가 있고, 남으면은 세라믹 유전체랑요, 세라믹 유전체랑 요거 다 사시고, 남으면은 요거를 구매하셔도 무관해요. 이건 어차피 다 못 사거든. 못 사니까 그냥 사시고요. 그 다음에 체력을 계속 소모를 해줘야 되는데 방랑자 백팔십 갑시다. 태워놓고, 그러면은 지금 제가 오백만 점까지 왔죠. 오백만 점까지 온 상태에서 원정상점 까고 남은 것까지 오픈을 다 해주고요. 해주고 나머지 밥으로 다 밀어넣고요. 밀어넣고 승급이 생산이 팔백 개, 천육백 개가 돼야지 이별을 찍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작을 안 해요. 왜냐면은 요거랑 요거를 이별을 찍어야 되는데 두 개 들어가거든요. 근데 하나만 있으면은 걸리적거린단 말이야. 걸리적거려가지고 생산 안 합니다. 천육백 개 될 때까지 모을 거예요. 그리고 능력치 이거는 모르겠어. 오늘 체력 좀 조지다 보면은 잡, 좀 알아서 모이긴 할 텐데 얼마나 모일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백, 방랑자 잡았군요. 방랑자 잡았고, 일단 내 체력을 탕진을 마저 할게요. 체력 탕진 마저 하고, 이제 레이더도 체력이니까 조질 겁니다. 레이더 다 까시고요. 아까 초, 저거 뭐냐 이것저것 돌아간다고 안 했었는데 레이더 여기서도 체력을 써주셔야 돼. 써주시면은 이제 채굴, 채굴만 남을 거예요. 채굴만. 채굴만 남고 요거, 요거 하나 빼고는 다 채굴만 남을 거예요.
채굴도 채굴인데 보물 좀 안 뜨나? 나는 레이더가 중국산인가? 왜 이렇게 보물이 안 뜨나? 개털이죠. 속상하게. 자, 빨리 출발 좀 해봐라. 출발하고 요거 공격까지 찍어 놓고요. 그리고 오늘 어지간하면은 구상을 찍으실 텐데, 구상이 힘들면은 여기 자원 채집도 괜찮은데 요 경험치 소모 요걸로 레벨업을 구상을 맞추시고, 어, 아, 이게 그게 없네. 지금 시즌 원부터 보시면은 뭐 자원이 나온다든지 변이 결정체가 나오다든지 이런 거 나오잖아요. 자원 요거, 요거 열 명 캘 수 있는 거 있죠. 요것만 캐도 점수 들어갑니다. 요것만 캐도 여기 이 하단에 식량 강철 금화 채집 있죠. 요거 포함이 돼. 요거 포함되니까 꼭 열심히 채집하러 가세요. 채집하러 가시고, 일단 오늘 군비 같은 경우에는 열한 시랑 일곱 시에 드론 능력치, 능력치 쓰시고 체력 쓰시고, 그 다음에 테크 셋이니까 지우고요. 이때 가속이랑 과금 하시고요. 건설 때. 그 다음 십오 시에 레벨업으로 구상을 맞춰주시고요. 구상 이때 맞춰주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럼 유닛 증가는 가장 높은 거, 내가 뽑을 수 있는 가장 낮은 티어에서 마이너스 일 한 거, 요런 식으로 가면 되고요. 사막풍 전장은 신청은 해도 돼. 이게 근데 되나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번 주 명절이라 가지고 다들 연휴가 길어가지고 바빠가지고. 지명수배 됐고, 그 다음에 채굴로 하나 던지고, 채굴 던지는 거는 다른 부대 가져와서 채굴 던지세요. 요런 애들. 왜냐면은 보물이 언제 뜰지 모르잖아. 한 부대는 꼭 집을 지켜. 집을 지켰다가 보물을 먹으러 가시고요. 그 다음 일 일 임무가 영법 십 회네. 미쳤다. 자, 영법 십 회죠. 얘 때문에 하루에 십, 열 마리 뽑아야 돼요. 이제 하루에 열 마리 뽑아야 되니까 제가 아까 요거 두 개 때문에 기다린다 했잖아요. 아, 택도 없는 방송이고. 팔 회 까겠습니다. 팔 회. 팔 회 까고 저거는 이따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깐 다음에 남은 거는 요거 무료 뽑기 하나, 시즌 일 여기서 무료 뽑기 하나로 십 회 채울 건데, 이거 어지간하면은 영웅 분비 때 하면 좋고요. 굳이 영웅 분비 때 하는 게 문제가 없으면은 아무 때나 해도 돼요. 아무 때나. 굳이 시간에 연연하지 마세요. 스트레스 받습니다. 스트레스 받으니까 별로 시간 연연하지 마라 정도 말씀드리고, 광부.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생존자 토큰 모자라요. <laughs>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거든요. 미리미리 공훈상점에서 사세요. 공훈상점에 여기 토큰 만 개씩 팔거든요. 이거 꼭 사셔야 돼. 진짜 미쳐버립니다. 이천오백 개이구나. 이천오백 개인데 꼭 사셔야 돼요. 암 걸립니다. 내일을 위해서 건설가속 사놓고요. 그러면 오늘 할 거는 일단 대충 설명 끝난 것 같아요. 어, 오늘 할 거는 딱히 더 이상 설명 없고,